밤이면 사랑방에 호롱불 밝히고 언제나 다정하게 속삭이며 한평생을 살아가려는
각시
와 신랑 이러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각시와 신랑 채널을 첫 시작하는 날입니다. 자, 오늘 첫 방송으로 각시의 연극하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합니다.
사람처럼 살고 싶었지요. 우리는 짐승이 아니니까요. 세상에 나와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그래도 살아봤으니 참으로 행복했네요. 이제는 얼굴도 모르는 부모님 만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밤은 떡게. 네, 엄마가 떡게.
하나야, 집 잘 보고 있어야 돼. 간식 먹고.
이것도 벗어요, 언니. 이것도 의자 이것도 벗어. 이거 쭈 들고 하고 이건 더워.
어이, 복구래.
요즘 뭐 왔다 갔다 했으니까 저 뭐 저기 하는데.
안돼 안돼, 비싸 안돼.
나중에.
그렇지. 천안역 그곳에 버려졌다고 하더라고요.
가, 들어가 이제.
들어갈게요.
어.
커피 한 잔 하셔야지. 안 주는데? 아, 믹서 커피 한 잔.
이렇게만 들고 다니는
아무도 안 줘? 별 말씀.
아, 재밌다.
사회도 잘 보시고.
그러니까 사회복지학과 나왔어요.
아, 그래서 사회를.
아, 김영철 의원님이 그러셨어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탈북자가 나와서 사회 잘 보고.
배 안 고파요?
어?
배 안 고파?
배가 뭐?
아, 이쁜 마누라가 연기하는데 그것만 봐도 배부르지 무슨.
<laughs> 나 벌써 달았어 이거. 조금 아까 그 동생
화장실에도 하나 있더라.
넓지?
그리고 저기 로비에서 돼요?
였는데 이 물 한 칸 한 잔 철수형
어? 로비에서 되지.
언니 같이 가요.
여기 만져.
이따 또 해야 되잖아.
지숙 씨가 더 언니예요?
네, 언니.
네. 마이크?
네.
선생님 말씀하시면 돼요.
아.
그냥 대사하시면 돼요.
자기 대사. 대사로 하세요.
네. 나는 말이에요. 태어나서 어머니, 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왜냐고요? 잘은 모르겠지만 기차요. 거기가 어디였더라? 이제는 얼굴도 모르는 부모님 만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 밤은 너무 행복하네요.
네, 영상 걸쳐서 지나가면 길 조명 아웃하고 top 조명 부탁드릴게요.
엄마도 어디 가? 엄마.
오늘은 공연 날입니까?
네, 오늘 공연 날이에요. 오늘 실수 없이 잘해야 되는데.
이게 아침이야? <laughs>
아침이야. 안 먹어? 줄게. 다리를 묶어야지 그 뭐냐 좀 덜 내려가. 엉덩이가 덜 내려가고 내가 이렇게도 혼자 할 수 있어. 다리를 묶어야지. 다리 장단점이 있어요. 다리가 아파. 그 대신에 거기다 이제 가만히 입고 가면 될 거예요. 엄마 100% 가지.
응?
<laughs> 아, 발 아프다.
커피는 한 잔 더 먹고.
있어야 돼.
어, 조금 있어야 돼. 조금 춥지?
추워요.
에, 이제 움직이면 괜찮을 거야.
조금이 아니, 조금이 아니라 많이 추워. 많이.
많이 추워.
뭐더라고요? 모이시라고요?
안
네.
감지.
살이 늙어가지고 막 처져요.
싹 올라와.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들어오자마자 뭐 이렇게 하지 말고 뭔가 이제 녹음 준비를.
그게 바로 들어가니까.
긴장해가지고.
원래 기획의도는 그게 막 펼쳐지면 어머나 아름다워라 막 이러면서 정리.
처음이라서 이거 목소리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아유, 쑥스럽구만. 나는 말이에요, 태어나서 어머니 아버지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